어느 날 4살짜리 아들이 엄마 아빠가 신혼여행 가서 찍은 앨범을 보고 물었다.
엥, 엄마 아빠, 언제 이렇게 재미있는 곳에 갔다 온 거야? 엄마 아빠는 있는데 난 왜 없어? 나만 쏙 빼놓고 둘이서만 갔지? 너무해. 나도 재미난 곳에 가고 싶단 말이야.
아들이 울면서 묻자 아빠는 이렇게 말했다.
아들아, 너도 사진 속에 있단다. 갈 때는 말이야, 아빠하고 같이 있었고, 올 때는 엄마하고 같이 있었단다.
어느 회사의 사무실에서 부장과 대리가 가벼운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. 부장이 말했다.
나 정도 나이에서는 체중이 적게 나가는 편이 좋은 거야. 그게 훨씬 더 건강한 거라니까.
그러자 대리가 말했다.
네, 의사들도 나이 들수록 체중 관리가 중요하다고 말하더라고요.
그런데 자넨 아직 젊은 사람이 몸이 그게 뭐야? 몸매 관리 좀 해야겠군. 그건 그렇고 자네랑 나 둘 중에 누가 더 무거울 것 같나?
제 생각에는 부장님께서 더 무거우실 것 같은데요.
아니야, 난 75kg밖에 안 나가. 자네보단 내가 더 가볍지 않을까? 키도 자네가 나보다 더 크고, 그러니 자네가 더 무거워. 분명해.
하지만 부장님은 허리둘레가 있으시고 저보다 몸이 훨씬 두꺼우시니까.
아니야. 그래도 자네가 더 나가. 우리 10만 원 내기 할까?
그렇게 부장과 대리가 티격태격하고 있는데 그때 옆에서 조용히 타이핑을 치고 있던 여직원이 벌컥 신경질을 내면서 말했다.
부장님이 더 무거우세요. 어서 10만 원 주세요.